사실과 자유를 추구하는 이승만TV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진실 시리즈 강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선의 기생 또 한 범주의 위안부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인은 대개 19세기까지의 조선시대를 성도덕이 엄격한, 성적으로 청결한 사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양반가의 여인들이 그러했습니다. 남편이 죽으면 평생 재가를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있는 부인들에게도 정조의 율이 엄격하게 강요되었습니다. 부녀자가 외간 남자와 만나는 것은 법적으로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조선왕조의 정책이 그리 아름다웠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인권을 심하게 제약하는 악법으로서의 성격도 갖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오늘날 우리 한국인들은 조선시대를 성적으로 청결한 사회로 간주하고 있는 가운데 20세기에 들어와서 성립한 오늘날에도 여전히 치성을 부리고 있는 매춘산업은 일본인이 가지고 들어온 나쁜 풍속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조선시대는 성적으로 청결한 사회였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세계사에서 또 오늘날에도 이 지구에서 성적으로 청결한 사회는 없었고 지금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각기 상이한 법과 문화와 종교를 배경으로 해서 지역마다 민족마다 성모랄은 차이가 있겠지요. 조선시대의 여인들에게 강요된 엄격한 정조율은 어디까지나 고급 양반 신분의 가문, 그 아녀자가 대상이었습니다. 상민이나 천민신분의 여인에게 정조율이 엄격하게 강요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그 경계는 다소 애매합니다만 오히려 양반 신분의 남성에 의해 천민 신분 여성에 대한 성적 폭력이 광범하게 자행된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하는 기생이 그러한 성적 지배와 폭력의 대상이 된 천민 신분의 여인들이었습니다. 조선왕조의 지방행정기구나 군사기구인 감령이나 병령이나 군현이나 진에는 관비, 곧 관에 속한 계집종이 있었습니다.
관비는 두 부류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는 물을 깃고 밥을 하는 계집종인데 급수비라고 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그의 목민심서에서 천하에 불쌍한 것이 이들 급수비인데 얼굴이 추하고 머리도 봉발인데다 주야로 쉴 틈 없이 일하는 것이 너무나 고단하여서 수령된 자는 때때로 옷도 주고 양식도 주고 남편의 사정이 어떠한지도 보살펴서 혜택을 베풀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한 부류의 관비는 기생입니다. 달리 표현해서 주탕이라고도 했습니다. 기생은 관아에서 벌이는 잔치에 나가 노래를 하고 춤을 추는 역을 진 계집종이었습니다. 나아가 수령이나 관아를 찾은 빈객의 침실에서 숙직을 해야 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방직 또는 수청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문자 그대로 숙직은 아니고 보통은 수령과 빈객과 동침하면서 성적 위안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생이라고 하면은 춤과 노래와 성적 위안의 세 가지 임무를 부여받은 관의 메인 계집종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관을 상대로 해서만은 아니고 양반들이 벌리는 잔치나 양반 사가에서 벌리는 연회에 나가서도 춤을 추고 노래를 했습니다. 보여드리는 이 화면은 혜원 신윤복이 그린 연꽃놀이 그 연회에서 기생을 데리고 노는 잘 알려진 그림입니다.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지적해 둘 점은 계집종이 성적 위안을 제공하는 그 일은, 그 역은 기생과 같은 관의 메인 관비만의 일은 아니고 민간 사가의 계집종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다는 사실입니다. 민간에서도 귀한 손님이 와서 집에 묵으면은 계집종으로 하여금 수청을 들게 했습니다. 저는 그러한 손님 접대의 관행은 삼국시대로까지 거슬러 올라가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것이 후대로 내려오면서 노비라는 신분제가 발달하자 계집종의 역으로 바뀌었던 것이죠. 그러한 민간의 오랜 익숙한 관행이 존재했기에 관비에게도 그러한 역이 당연히 강요되었고, 그러했기에 조선 500년 동안 별다른 시비의 대상이 되지도 않고 그 기생제는 이어져 왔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조선시대에 들어 그러한 성적 서비스의 역을 계집종이 전담하게 된 것 더불어 양반 사대부의 아는 자들에겐 아주 가혹한 비인간적인 정조율이 강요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조선시대는 성적으로 청결한 사회라는 이미지가 생겨났습니다마는 그 전체 상황은 제가 이상으로 설명드린 바와 같아서 하청 천민에게는 오히려 관행적으로 성적 폭력이 노골적으로 행사되는 사회로 바뀌었다고 또 이야기해야 할 것입니다. 양반관료가 기생의 성을 어떻게 누리고 지배했는가와 관련해서는 한 가지 구체적인 실증적 기록을 소개하겠습니다. 경상도 울산부에 박치문이라는 양반관료가 있었습니다. 1617년생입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무과에 연이어 급제한 무반 가문의 출신이었습니다. 그 역시 1644년 나이 28세에 무과에 급제하였습니다. 이후 1644년 12월부터 1646년 4월까지 1년 5개월 동안 함경도 회령과 경성으로 올라가 군관으로 근무했습니다. 이후 여러 군현의 수령을 역임한 양반관료로서 한 인생을 살은 사람입니다. 그는 함경도에서 군관으로 근무한 1년 5개월 동안 하루하루의 일기를 남겼습니다. 그는 그 기간에 그와 동침한 기생을 포함한 여인들의 신상 내력을 그의 일기에다 적었습니다. 일기의 제목은 이 보여드리는 화면입니다만, 그런데 이 일기는 원래 박치문의 아버지 박계숙이 함경도에서 마찬가지로 군관살이 할 때 쓴 것입니다. 박치문은 아들로서 아버지 박계숙이 쓴 부북 일기에다가 그의 함경도 군관살이 1년 5개월의 일기를 추가해서 적었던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 박계숙도 군관살이 하는 도중에 그와 접촉한 여인에 관한 정보를 일기에 적었습니다. 또한 박치문 자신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와 동행한 다른 군관들이 어느 기생과 동침했는지도 일기에다 기록했습니다. 이로부터 일기에다가 접촉한 기생의 내력 신상을 기록하면 17세기 전반 양반 군관들의 생활풍속이었지 않았나 라고까지 이야기해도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이 표는요, 1년 5개월 동안 박치문과 동침한 그에게 성적 서비스를 제공한 여인들의 일람입니다. 박치문은 울산에서 출발해서 동해안을 따라서 쭉 함경도로 올라갔습니다. 그가 숙박한 곳곳에서 그는 민간의 사비나 계집종이나 관아의 기생과 동침했습니다. 1644년 12월 11일 집을 떠난 지 이틀 뒤의 일입니다. 박치문은 어느 좌수댁에서 숙박했는데요. 그 집의 계집종 통진아와 동침하였습니다. 이 아라는 이 접미사가 붙은 것은 나이가 16세 전후의 소녀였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해됩니다. 기생이 머리를 올리는 것이 대체로 16세 전후이기 때문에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군관 신분의 젊은이가 집에 숙박을 하자 좌수 신분의 집주인이 계집종에게 성적 위안을 제공하라라고 명하였던 것입니다. 민간에 그러한 관행이 있었으면 앞서 지적한 그대로입니다. 이하 표 하나하나를 자세히 해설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뒤이어 12월 16일 어성현에 이르러서는 주탕, 곧 기생춘일아와 잤습니다. 그날 일기는 숙회는 주탕 매화와 잤다고 했습니다. 이 숙회란 사람은 박치문과 더불어 함경도로 동행하는 언양 출신의 군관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박치문 일행은 동해안을 따라 북상하면서 각 고을의 기생으로부터 성적 위안을 받았습니다. 12월 30일에는 강릉부에 이르러 기생 연향과 같이 잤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1945년 해가 바뀌었습니다. 1월 2일에는 강릉의 유명한 명기 건리계와 동침합니다. 그때 동행하는 군관 이선달은 기생 대향과 사춘은 기생 막계와 잤다고 박치문은 적었습니다. 명기 건리계와 동침할 때에 웃지 못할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남녀의 성적 교섭이 끝난 뒤 건리계가 박치문에게 묻습니다. 이틀 전에 연향과 잤느냐고 물었습니다. 박치문이 그렇다고 하자 건리계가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러자 그의 어머니와 남동생이 와서 무슨 영문이냐고 묻습니다. 건리계가 말하기를 이 박선달이 이틀 전에 연향이와 잤는데 연향에게 성병이 있지 않느냐, 이제 내가 성병에 옮게 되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건리계의 어머니가 또 통곡을 합니다. 박치문은 일기에다 적기를 주와 객이 모두 근심하여서 근근히 밤을 새웠다라고 했습니다. 박치문은 아침에 그 집을 나서면서 약값으로 쓰라고 포목 2피를 주었는데요. 쌀 두 석이었습니다. 꽤나 큰 화대를 지불한 셈입니다. 나중에 일기에서 박치문이 성병에 옮았다, 고생했다는 기록이 없는 것을 보아서 기생건리계는 그의 어머니와 더불어 연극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청 천민의 여성이 살아남기 위해서 벌였던 일인지도 모르죠. 이런 식으로 박치문 일행은 강릉을 거쳐서 함흥으로, 길주로, 명천으로, 경성으로, 부령으로, 회령으로 도착합니다. 도중에 경성에선 별감 정진성의 집에서 숙박했는데 계집종, 그 집의 계집종 율덕과 잤다. 그리고 색이 참으로 아름다웠다. 그렇게 썼습니다. 부령에 도착해서는 사림이란 사람의 집에서 묵었는데 그 집의 딸 향춘과 잤습니다. 그날 동행하는 군관인 공망은 옥선을, 용해는 화선을, 덕영은 늙은 기생 향계를 안았다. 그렇게 일기에다 적었습니다. 드디어 임지 회령에 도착해서는 기생 월매를 만납니다. 바로 여기 기생 월매가 있는데요. 이 기생 월매는 아버지 박계숙을 수청한 배종이라는 기생의 딸입니다. 아버지가 쓴 부북일기에 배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박치문은 배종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월매라는 기생을 만나서 내력을 들으니 배종의 딸입니다. 그래서 비감에 젖어서 눈물을 무수히 흘렸다라고 그렇게 일기에 적었습니다. 그리고서는 여지동숙했다, 함께 동숙했다라고 일기에 적었습니다. 다른 경우와 좀 표현이 약간 달라서 확실치는 않습니다만 아무래도 성적 교섭을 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어느 양반 군관의 부자가 아버지와 아들이 변방 기생의 어머니와 딸을 대를 이어서 관계한 것이죠. 임지 회령에서 박치문은 의향이란 이름의 기생아이를 방직기로 배정받았습니다. 가까운 마을에는 의향의 본가가 있고 어머니가 있어서 수시로 찾아와 떡도 해주고 땔감도 공급하고 빨래도 해주곤 했습니다. 박치문이 회령에 머무는 동안 두 모녀는 성의를 다해 박치문을 모셨습니다. 그것이 기생 신분의 모녀에게 부여된 역이었습니다. 국가가 부여한 역이었죠. 박치문은 방직비 의향에 만족하지 않고 설매라는 다른 기생과 대수차례 즐기는데, 이 설매는 앞서 제가 소개한 월매라는 기생의 조카입니다. 그 지역의 기생들은 그 하나의 친족 집단을 이루고 있었던 것이죠. 왜? 기생이라는 신분은 세습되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45년 7월 박치문은 회령에서 경성부로 임지를 옮기는데 거기서는 향춘이라는 또 다른 방직기를 배정받게 됩니다. 그때 한 가지 또 웃지 못할 슬픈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치문은 배정을 받았는데 다른 군관은 방직기를 배정을 받지 못했어요. 기생이 모자랐던 것이죠.
그러자 경성부사가 태양이라는 민간의 계집종 사비를 불러서 너 방짓기 구실을 하라라고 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가 전 남편이 죽은 지 몇 년 동안 수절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참으로 가상한 일이다. 그렇지만 방짓기가 모자라니 어쩔 수 없다. 어느 어느 군관을 집으로 데리고 가서 모셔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렇지만 태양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자 경성부사가 태양의 어머니와 오빠를 잡아와서 곤장을 칩니다. 그러자 태양이 할 수 없이 그 지정된 군관을 모시고 집으로 갔다는 이야기가 일기에 나옵니다. 박치문은 가히 우습다, 가소롭다 그렇게 적었습니다. 이처럼 양반 관료들은 천한 신분의 여인이 죽은 남편을 위해서 수절하는 것을 가상하다고 평가하면서도 그녀에게 의무도 없는 민간의 사비니까요, 수청을 강요했습니다. 말을 듣지 않으니까 어머니와 오빠를 잡아와서 장을 쳤습니다. 다시 말해서 관의 매인 기생이나 민간의 계집종이나 천한 여성의 성은 그녀의 것도 그녀의 남편의 것도 아니었습니다. 조선왕조와 그의 지배계급 양반 관료의 소유에 다름 아니었던 것입니다. 뒤이어 1945년 8월부터 10월까지 두 달간 박치문은 경성부사를 모시고 북방을 순시합니다. 이 보여드리는 이 지도는 이 박치문이 근무했던 곳인데요. 저 멀리 온성군 한반도 최북단 온성까지 순시의 범위가 되었습니다. 그 험한 순행길에서 박치문과 수령은 곳곳에서 현지 기생으로부터 성적 위안을 받았습니다. 명천의 도상에서는 기생 격항과 잤는데 사또는 기생 옥매양과 잤다고 했습니다. 근데 옥매양은 이전에 박치건이 그 지역을 한번 통과할 때 관계한 여성이었습니다. 이 최북단 이 온성에 도착해서는 민간의 계집종 애생과 잤는데 나이 17세로서 매우 미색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사또가 듣고선 다음날 애생을 불러서 동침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반 관료들은 국방을 위한 것인지 재미를 보기 위한 것인지 북방을 경비하고 있었습니다. 두 달 뒤 10월 25일 박치건은 그의 임지 경원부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일기는 기생 향생과 천씨 두 아이를 데리고 잤다고 했습니다. 역시 정력이 넘치는 28세의 청년이었던 것입니다. 이후 박치문은 울산 본가로 귀향길에 오르게 됩니다.
이상과 같은 이 박치문의 여성 편력을 보면서 저는 아, 여기에 멀지 않은 우리 역사에 또 한 범주의 군위안부가 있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박치문을 읽은 사람이라면, 역사가라면 누구도 그 점을 아마 부인하기 힘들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도대체 기생이란 게 어떻게 생겨난 것인가 라는 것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그 기생의 역사를 작년 4월에 출간한 세종은 과연 성군인가 라는 책에서 소개하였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이 화면이 바로 그 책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생의 역사에 관해서는 통사로선 최초의 책이 아닐까. 비록 대중서의 형식을 빌리고 있지만 저는 대단히 학술적으로 썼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기생의 역사는 신라나 고려시대로까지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세습적인 비천 신분으로서 관비는 아니었습니다. 고려 기생의 아들은 관료로 높은 자리까지 출세하였습니다. 기생은 천한 신분의 관비이며 기생의 딸은 어머니의 신분을 세습해서 기생의 역을 져야 한다는 법이 만들어지는 것은 조선왕조 세종 때의 일입니다. 그와 같은 역사를 이 책에서 자세하게 썼습니다. 나아가 기생을 군위안부로 규정하고 그 설치를 제도화한 사람은 역시 세종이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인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으로 위인으로 받들고 있는 바로 이 임금이지요. 이 사진 화면을 모르는 한국인은 아마 없을 겁니다. 세종로에 세워진 세종대왕의 좌상이지요. 한국사를 대표하는 최고의 위인입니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예, 제 책을 한번 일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1435년의 일입니다. 세종은 박치문이 군관생활한 바로 그 지역, 즉 회령과 경성을 지칭하면서 북쪽 변방에서 근무하는 군사들이 집을 멀리 떠나서 추위와 더위에 고생이 참 많도다. 또한 일용의 잡다한 일을 일일이 해결하기가 어렵다. 이에 기녀를 두어서 이 장교와 병사, 사조를 접대하게 함이 이치에 합당한 일이다 하면서 군사를 접대할 기녀를 설치하라고 명을 했습니다. 이후 북쪽 변방 여러 고을에서는 물론 전국 각 고을에 기녀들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감령이나 군영에서는 기생이 100명이 넘기도 했으며 규모가 적은 고을 군현에서는 20, 30명의 기생을 둠이 보통이었습니다. 박치문의 부북일기에 의하면 1645년 당시 경성부의 기생이 100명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 합하면은 거의 1만 명에 이르지 않을까 저는 추측을 합니다. 이렇게 생겨난 군사위안제가 다름 아닌 조선의 기생이었습니다. 원래 세종은 변방의 군사를 위안하기 위해서 설치하라고 했는데 어느덧 남쪽 각 고을에까지 수령과 빈객을 위안하는 제도로서 널리 확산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배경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남북을 가릴 것 없이 민간에서 집안의 계집종을 손님의 침실로 들어보내 성접대를 하게 함이 하나의 풍속과 관행으로 정착해 성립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겨난 기생제는 18세기 이후 노비제가 쇠퇴함에 따라서 역시 쇠퇴했습니다. 그래도 기록에 의하면 평안도 영변부에서는 19세기 전반까지 30명의 기생이 있었으며 주요 감령과 병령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아가 조선왕조 말까지 기생제는 끝내 철폐되지 않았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이 화면의 네 기생은 1904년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4명의 기생인데 스웨덴 기자 아손 크랩스트란 사람이 찍은 것입니다. 1894년 갑오경장으로 이 노비제가 폐지되고 따라서 기생제가 폐지되어야 마땅했으나 실효력은 없는 가운데 왕조 말기까지 기생제는 존속을 했습니다. 노비제를 폐지하자는 주장이 조선왕조 500년간 제기된 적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생제를 철폐해야 된다. 비인간적인 반여성적인 나쁜 제도다. 사회의 도덕에도 심각한 손상이 가해지고 있다. 라는 그러한 주장은 조선왕조 500년간 어느 누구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기생제는 끝내 폐지되지 못했을까요? 그 조선의 노비제와 기생제를 정당화하는 정치 신학은 어떠한 명분과 논리였던가요? 저는 그 점을 늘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그에 답하고 있는 연구자를 알고 있지 못합니다. 어쨌든 저는 조선시대는 성적으로 청결한 사회라는 주장에 대해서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습니다. 신분적 강제와 더불어 천민 여성에 대한 성적 폭력이 정당화된 사회였습니다. 바로 그로 인해 천민 신분의 경우 단혼 부부에 적합한 정조율이 확립되기 힘들었습니다. 계집종의 정조관념이 박약하다.
이와 같은 우리 대중의 선입관념은 그렇게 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19세기 말 20세기 초의 신소설을 보면은 계집종에 대해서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조선 사회의 신분유리 지배체제가 그러한 상태를 조성한 것입니다. 이러한 신분사회가 20세기에 들어와서 시장사회로 바뀌게 됩니다. 성에 대한 신분적 폭력이 상업적인 매춘시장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20세기 공창제 역사는 이 같은 이전 시대와의 관계를 전제해야 올바로 이해된다고 하겠습니다. 일제가 나쁜 풍속을 가져 들어왔다. 그 말도 일면 진실이긴 하겠습니다만은 그것만은 아니고 그 이전 역사와의 관계 속에서 이해되어야 할, 분석되어야 할 하나의 역사적 사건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우리가 군위안부라고 부르는 범주의 천한 여성들이 장기간 존속했다. 그게 오늘의 강의의 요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20세기에 들어 공창제가 성립하고 어떻게 펼쳐졌는가 하는 그 문제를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유정의 독립북한 세우시려고 흥창목수 일편단심 한평생이었네. 청사에 빛날 공적 어찌 잊으랴. 선진사회 이룩하여 근이 대답하세.